안녕하세요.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어, 우리 범띠 여러분들 운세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립니다. 어, 우리 이천이십삼 년도에 우리 범띠 여러분들이 운이 높게 들어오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새롭게 변화를 주시거나 문서를 잡고 움직이신 분들, 새롭게 시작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도 갑진년에는 어, 우리 범띠 여러분들이 운세가 좋으신 분들은 생년월일에 따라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승산이 있겠지만 어, 또 생년월일에 따라 조금 힘들게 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약간 인간구설도 따라올 수 있고 또 새롭게 시작을 하면서 조금 힘들게 가실 수 있고 약간 금전적으로 회전이 잘 되던 분도 약간은 좀 막힘으로 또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고 어, 운에서 어, 우리 범띠 여러분들이 운이 높게 움직이시는 분들은 큰 피해 없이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지만 조금은 힘들게 가실 수 있는 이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뭐 무리한 투자라든지 아니면 뭐 새롭게 어, 문서를 잡는다든지 아니면 새롭게 시작을 하신다든지 투자를 하신다든지 이런 거는 조금 생각해 보시고 잘 좀 따져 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범띠분들이 다 나쁜 건 아니고 그 나이마다 조금씩 틀리고 또 생년월일에 따라 틀리기 때문에 어, 내가 좀 새롭게 뭐 문서를 잡고 아니면 시작을 하시든가 또 새롭게 방향을 틀어서 움직이시든가 하시는 것은 이렇게 선생님들하고 상의해서 움직이시면 괜찮겠습니다. 어, 구십팔 년생 우리 범띠 여러분들 어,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새롭게 시작을 할 수 있고 변화를 줄 수 있는 해예요. 어, 내가 지금 직장을 다니고 내가 뭐 알바를 하고 취업 준비를 하는 이런 분들도 있겠지만 내가 다니던 직장이 뭐 내가 평생 직장이 아니라 잠시 잠깐 머물면서 새로운 길로 다시 도약하려고 생각하시는 분들, 뭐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아니면 또 변화 변동 움직임수를 주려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새로운 계기가 되고 시작할 수 있는 변화 변동을 줄 수 있는 운세가 굉장히 높게 들어와요. 그래서 나를 위해서 자기 발전을 하실 수 있는 이런 운세가 따라오기 때문에 어, 뭐 자격증이라든지 내가 공부라든지 어, 뭐 하시는 분들도 내가 변화 변동 주면서 새롭게 움직이면서 내가 이루고자 할 수 있는 일을 움직 할 수 있고 또 변화, 변동, 직장의 변화라든지 새로운 취업이라든지 어, 뭐 내가 뭐 하던 일을 말고 또 새로운 길로 들어서서 새로운 공부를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내가 이룰 수 있는 뜻이 굉장히 강하게 움직이면 이루고자 할 수 있는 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어, 우리 구십팔 년생 범띠 여러분들이 이루고자 하고 변화, 변동, 운세도 같이 찾아오는 이런 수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어, 우리 구십팔 년생 범띠 여러분들은 이천이십사 년도 갑진년이 새롭게 움직이면서 변화, 변동, 움직임수를 주면서 내가 커나갈 수 있고 승승장구할 수 있는 이런 운세가 같이 따라옵니다. 아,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내 자신을 너무 믿고 움직이면서 뭐 사업을 시작하든지 무엇을 시작하면서 크게 통크게 움직였다가는 내가 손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앉은 자리도 이렇게 토닥토닥 잘 두들겨가면서 건너시는 게 좋고, 어, 내가 잘 살펴보면서 주위에 어, 뭐 변화, 변동, 움직임수를 주면서도 너무 욕심을 내지 않고 금전에 욕심을 내고 내가 부렸다가는 조금 내가 힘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만 조금 자제하면서 움직이시면 괜찮습니다. 팔십육 년생 범띠 여러분들, 어, 팔십육 년생 범띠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인연의 운도 들어오고 귀인의 운도 들어오고 내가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고 새롭게 인연을 만나서 움직이실 수 있는 운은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요. 어, 하지만 내가 문서를 잡고 움직인다든지 아니면 변화를 준다든지 하실 때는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셔야지, 뜻하지 않게 뭐 직장에 변화를 준다든지 아니면 문서를 잡고 움직인다든지 새롭게 사업을 시작한다든지 하다가 내가 뜻하지 않게 난관에 부딪혀서 좀 힘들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팔십육 년생 범띠 여러분들은 새로운 시작이나 움직임이나 변화를 줄 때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시고 금전의 투자라든지 투기라든지 이런 것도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그리고 우리 팔십육 년생 범띠한테 최고 힘든 게 사람으로 인해서 귀에 달콤한 소리에서 내가 그 사람 말을 들었다가는 괜히 내가 망신수도 살 수 있고 또 금전의 손해도 볼 수 있고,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어, 인간풍파로 인해서 금전 손해보고 내가 힘들 수 있고 이런 운이 같이 따라오기 때문에 뜻하지 않게 관재도 부를 수 있는 이런 운세도 들어와요. 그래서 어, 우리 팔십육 년생 범띠 여러분들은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변화, 변동, 움직임수를 둘 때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셔야지, 어, 그때 내가 사람 말 듣고 움직인다든지 아니면 내가 더 나은 직장으로 움직이면서 내가 조금 나아질까 편해질까 생각하고 금전수도 더 벌 수 있다 생각해서 움직이셨다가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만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시면 큰 변화 없이 위에 묻어난 해가 되겠지만 변화, 변동, 움직임수를 주거나 투자, 투기, 욕심을 냈다가는 내가 손해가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칠십사 년생 범띠 여러분들, 어, 칠십사 년생 범띠 여러분들이 운세가 높게 들어와서, 어, 몇 년지기 운이 들어와서 지금 운이 역할을 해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내 업을 하시고 영업사업 하시는 분, 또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어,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직장에서 좋은 일도 있겠고 내 업을 하시는 분들은 뭐 확장을 하거나 더 움직이거나 크게 벌리지 않으면 그냥 다람쥐 쳇바퀴 돌듯 앉은 자리에서 움직이실 수가 있고 하시는 일에 큰 풍파 없이 움직이실 수가 있는데 뭐 크게 확장을 하든지 욕심을 내든지 했다가 내가 손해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건 조금 조심하시고, 요 운이 높게 들어온 운이 이렇게 약간 주춤하면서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이기 때문에 크게 뭐 일을 벌린다든지 아니면 투자라든지 그리고 이런 걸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그리고 또 부부간이나 아니면 인연이나 이렇게 구설수 따라오고 다툼 따라오면서 인간풍파로 인해서, 어, 이별을 부를 수 있는 이런 운도 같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어, 가족이라든지 주위 환경이라든지 이렇게 사람들을 잘 살펴보시고 또 인연이나 부부간에 좀 더 따둑거리시는 요런 운에 들어야지 괜히 다른 사람들로 인해서 괜히 부부가 힘들 수 있는 요런 운세가 들어오고 인간바람이 일어라 하는 운세에 들었어요. 그래서 사람으로 인해서 구설수도 따라오고 사람으로 인해서 힘들게 가실 수 있는 요런 다툼도 따라오기 때문에 요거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칠십사 년생 범띠 여러분들이 새롭게 문서를 잡고 움직이실 때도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시고 투자 투기도 좀 금물이시고, 어, 또 앉은 자리에서 조금 확장을 하거나 크게 움직이거나 생각할 때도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시고 또 사람으로 인해서 어떤 투자 투기하는 것도 피해 주시고 내가 금전거래를 한다든지 이런 거 욕심을 부렸다가 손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크게 욕심내는 일은 조금 피해 주시고 그냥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내가 무해무던하게 움직인다 생각하시고 움직이시고 크게 욕심을 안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변화, 변동 이런 것도 조금 피해 주세요. 육십이 년생 범띠 여러분들, 어, 육십이 년생 범띠 여러분들은, 어, 자손으로 인해서 좋은 소식도 들을 수 있고 내가 기존에 하시던 일, 내가 하던 일이 조금 답답하게 묶여있고 사람으로 인해서 조금 힘들게 움직이시고 이천삼 년이 조금은 빡빡하게 움직이셨다면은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내가 금전수도 벌고 갈 수 있고 움직일 수 있고, 어, 매사에 주위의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좀 풀어나갈 수 있는 이런 운세에 들어옵니다. 어, 근데 우리 육십이 년생 범띠 여러분들이 굉장히 욕심도 강하고 굉장히 뭐랄까 사람으로 인해서 사람들을 리드할 수 있고 포용할 수 있는 이런 운세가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 많이 내가, 어, 리더십으로 사람들을 많이 끌고 갔다가는 괜히 구설수 생길 수 있고 사람 앞에 내가 너무, 어, 우두머리 장이나 이런 거 역할을 하면서 움직였다가는 괜히 시끄럽게 소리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만 조금 피해 주세요. 사람으로 부딪히는 걸로 인해서 사람 앞에 우뚝 서는 거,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주가 될 수 있고 장이 될 수 있는 이런 위치에서 조금은 내가 발을 좀 내려놓으셔라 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사람 속에서 내가 빛이 날 수 있는 게 아니라 사람 속에서 빛을 발하기보다는 주위 사람으로 인해서 굉장히 구설이나, 어, 다툼이 따라올 수 있고 나한테 괜히 뜻하지 않게 사람으로 인해서 망신수까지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사람 속에 움직이는 걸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내가 하시는 일이라든지 업이라든지 영업사업이라든지 승승장구할 수 있고 금전은 벌고 갈 수 있는 이런 운세예요. 하지만 몸으로 치는 요 몸수가 조금은, 어, 안 좋게 오기 때문에 건강 조심하시고 또, 어, 운동 열심히 하시고 지병을 얻을 수 있고 사고를 얻을 수, 사고를 날 수 있는 이런 운세도 찾아오기 때문에 요것만 조금 조심해 주시고 사람 조심이라니까 내 건강 조심 요것만 꼭 좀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십 년생 범띠 여러분들, 어, 오십 년생 범띠 여러분들은 뭐 무해무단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예요. 어, 내 몸수가 조금 힘들다 뿐이더라도 내가 변화 변동 움직임수 주지 마시고 그냥 앉은 자리에서 그냥 움직이셨으면 좋겠고, 뭐 어디 먼 여행이라든지 사람 속에 움직이는 거 이런 거 조금 피해 주시고, 내가 지금 하시는 일 하시는 일 하나하나 정리가 들어가고 문서도 하나하나 정리가 들어가면서 그냥 내가 하던 거 축소해서 움직이면 괜찮지만 더 일을 크게 벌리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어, 그리고 주위에 사람으로 인해서 조금은 신경 쓸 수 있고, 이천이십사 년도가 사람 속에서 괜히 내가 힘들 수 있고 사람 때문에 내가 흥이 날 수 있고 사람 때문에 덕을 볼 수 있는 이런 수예요. 그래서 주위에 사람은 많지만 내가 사람이 아군과 적군이 같이 있기 때문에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도 있고 나를 힘들게 할 수 있는 이런 사람이 인간으로 인해서 덕을 볼 수도 있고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힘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조금 조심하시고 하시던 일 그냥 무해무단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같이 찾아옵니다. 아, 그리고 건강수는 조금 조심하시고 내 건강 내가 챙기시고 또 자손으로도 자손들 두루두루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예요. 그리고 또 문서의 변화라든지 움직임이라든지 주려고 생각하시는 분들 문서의 변화, 사고팔고 할 수 있는 운에서 따라오는 운세이기 때문에 문서의 변화, 변동, 움직임수도 같이 따라옵니다. 어, 뭐니 뭐니 해도 금전적으로 내가 힘들기보다는 조금 안정을 찾아갈 수 있는 이런 운세이기 때문에 어, 우리 오십 년생 범띠 여러분들은 조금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고 내가 욕심만 안 부리시고 괜찮습니다. 어, 우리 범띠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사 년도 갑진년에는 어, 생년월일에 따라 틀리지만 또 운이 높게 들어오시는 분도 있고 운이 또 약간 이렇게 침체돼서 조금은 답답하게 흐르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크게 활동하실 생각하지 마시고 다람쥐 쳇바퀴들도 내 영역에서 내가 움직이셔야지, 새롭게 뭐 내가 조금 답답하니까 새롭게 금전을 투자한다든지 새롭게 시작을 한다든지 하셨다가 내가 조금 답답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잘 살펴보시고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그냥 무해무단하게 크게 금전 투자 투기 이런 거 피해 주시고 앉은 자리에서 잘 따독거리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